Music cue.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말씀 chant를 말할게요.
말씀 chant를 말할게요. 이제 말할 거니까 노는 거 그만하고 이거 들어볼까요? 이제 시작할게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아멘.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아멘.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아멘. 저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아멘.
내가
씩씩하게 불러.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엄마 이야기 해야 돼.
갈라디아서 아멘. 시작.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잘했어요.
이제는 내가 다닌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아멘. 잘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이야. 갈라디아서 2장 20절 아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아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아멘. 싸공.
예수님.
닮았어요. 무엇이 무엇이 닮았을까? 나나나 예수님 닮았어요. 무엇이 무엇이 닮았을까? 나나나 예수님 닮았어요.